하루는 예수님께서 아무도 찾지 않는 사마리아 땅으로 지나가셨을 때 아마 낮 기운에 많이 지쳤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 이르셨을 때 몹시 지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야곱의 우물 곁에 앉으셨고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로 들어갔더라. 그렇게 사장에 기록되어 있죠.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동네로 들어갔을 동안 예수님은 물을 기르, 기르러 나온 한 여인과 말씀을 나누시기 시작합니다. 목사의 설교를 들어도 삶이 바뀌는데, 목사의 설교를 들을 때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친히 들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겠죠. 과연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이 예수님과 말씀을 나눌 때 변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복음을 들은 거지요. 살리는 복음, 치료하는 복음, 영생의 복음, 이 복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 복음이 자신을 얼마나 흥분되게 만드는지 너무도 기쁜 나머지 물 떠러온 물동이도 내어버린 채 동네로 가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하지요. 그게 읽진 않았지만 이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자기가 행한 모든 일이요, 상장을 받을 일이 아닙니다. 칭찬받을 일도 아니죠. 부끄러운 일입니다. 남편이 몇 명이 됐고, 그러니까 그의 삶도 참 추잡스럽고 말하기가 참 부끄러운 그런 삶을 살았겠죠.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것도 알고, 동네 사람이 자기를, 자기에 대해서 비방할까 싶어서 사람을 피해 다니는 대인기피증이 걸린 여인이었죠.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를 만나자마자 삶이 바뀝니다. 동네 사람들 보십시오. 내가 부끄러운 짓 했는 거 다 아시죠? 그 이야기를 전부 나에게 이야기하시는 그분을 오늘 만났습니다. 그분이 우리가 기다리는 그리스도가 아닐까요? 나는 그리스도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자기의 부끄러운 부분을 다 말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제대로 알면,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자신의 허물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허물 없는 사람 세상에 있습니까? 문제 없는 사람 세상에 있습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 비방할 때는요, 자기가 마치 허물이 없는 것처럼, 자기는 마치 약점이 없는 것처럼 막 이야기하고 험담하고 훼방하고 다니죠. 그런 사람은요, 복음을 아직 모르는 사람이죠. 복음의 기쁨과 자유를 누리지 못한 사람이죠. 복음을 알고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남들이 뭐라 하더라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과거가 발목 잡지 못합니다. 이게 예수를 진정으로 만난 사람의 변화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예수가 필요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죄인인데.
죄를 지은 인간에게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에 예수가 필요 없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예수 안에서 약점과 허물에 매여 살지 마시고 예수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다 아시고 예수님 다 아시는데 사람 발목 잡아봤자 그 사람 손해지요. 이 여인, 내가 과거 더러운 거 예수 몰랐을 때는 부끄러웠는데 예수 알고 나니까 부끄럽지 않습니다. 내가 했는지 다 이야기하는 예수를 만나보십시오. 이게 복음이죠. 이런 복음의 자유가 우리 공동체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넘어가서 제자들이 음식을 구해와서 예수님께 공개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랍비여, 잡수소서. 선생님 드십시오. 이 예수님께서 맛있게 드실 줄 알았는데 대답하시기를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양식이 있느니라 대답하십니다. 조금 전까지 배가 고파서 몹시 지치셨는데 나는 먹었다 이 말로 들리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동네로 들어가는 동안 예수님을 누가 알아보고 음식을 공개했나? 누가 대접했나? 이렇게 의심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로 뭔가를 드셨기 때문에 배고픈 걸 잊으셨을까요? 이 말은요, 뭔가를 드셨기 때문이 아니라 배고픈 것을 잊어버리셨다 이런 뜻이죠. 무엇이 예수님께서 배고픈 것도 잊게 만드셨겠습니까? 그 답이 삼십사 절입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그것으로 인해서 배가 고픈 것도 잊어버리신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날 우리 교회와 이 지상에 있는 성도들과 더 좁게는 나를 보시면 배고픈 것도 잊고 기뻐하실 수 있겠습니까? 내가 부산서문교회를 보니까 배고프지 않는다. 갈증나지 않는다. 참 기쁘다. 내가 김권사, 이권사, 박권사를 보니까 배고픈 것도 모르겠다. 참 기쁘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까? 만일 그렇지 못하다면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날 교회가, 오늘날 성도가 주님께 드릴 것이 없을 정도로 가난하기 때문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오늘날 이 땅의 한국 교회들요, 부자입니다. 교회 지어놓는 거 보십시오. 부자죠. 오늘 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칠십, 팔십 퍼센트 잘 삽니다. 안 내놔서 그렇지 잘 삽니다. 부자들입니다.
단지 하나님의 관심과 우리의 관심이 너무너무 달라서 주님께서 배고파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자기 열심에 사로잡혀 믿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갈증을 느끼시는 거죠. 자기 기분 좋으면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것처럼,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열심을 내고 분위기가 좀 자기에 맞지 않으면 교회조차 안 나와버리는, 이거는요, 하나님을 향해서 사기치는 거죠. 요셉 보십시오. 하나님 믿는 사람의 진정한 모습은 구덩이에 빠져도 그대로, 노예로 팔려도 그대로, 누명을 써도 그대로, 총리가 돼도 그대로. 이게요, 예수 믿는 사람의 자세입니다. 제자들이 온 정성을 다해서 먹을 양식을 구하는데 생각과 관심을 집중하는 동안 우리 예수님은 온 마음을 다해서 아무도 찾지 않는 사마리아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죄 가운데 살아온 한 여인의 사슬을 끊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도록 인도하시는데 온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양식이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양식은 과연 이렇습니까? 영의 양식이 있는 줄 알고 영생이 있는 줄 아는데 우리는 세상 삶을 살면서 무엇을 입을까? 얼마나 출세할까? 무슨 차를 굴리고 다닐까? 아파트 평선을 언제 누릴까? 이것이 우리의 관심이 되어 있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제자들이 음식을 구해온 것이 잘못되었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인간은 먹어야 삽니다. 저도 먹어야 설교합니다. 설교 전후에는 잘 안 먹지만 그래도 열심히 보충하기 위해서 먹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잘못은 아니었지만 음식에만, 떡에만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다는 것이 문제죠. 이에 비해서 우리 예수님의 관심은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 그것이 우리 예수님의 관심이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고 음식을 드시는 이유였습니다. 왜 음식을 드셔야 되는지 이유를 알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목적도 하나님이 뜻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체면이 자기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존심이 교회를 좌지우지해서도 안 됩니다. 이기심에 의해서 열심을 내어서도 안 되고 움직여서도 안 된다는 말씀이죠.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하나님의 뜻이 첫 번째 관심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양식은 무엇입니까? 이 성찬을 받으면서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의 관심으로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